그 괴물처럼 해봐. 머드맨처럼. 머드 괴물처럼 으악 해봐. 으악 해야지. 머드 괴물 어떻게 해, 지유야?
머드맨이야.
머드맨 어떻게 말해? 머드맨 어떻게 말해, 지성아?
뭐야, 지, TV에서 못 봐서 못, 못하지.
TV에서 못 봐서 못해?
아빠 이래는 별로 못 봤어요.
어, 진짜요?
맞아, 수상한 일은 장산범 빼고 다 봤어.
<laughs> 장산범 빼고 못 봤다는 거 아니야?
아니지, 장산범만 빼고 다 못 봤다는 거지. 아니야, 그 사토룡이랑 그거 봤잖아.
뭐야, 씨.
아, 사토룡 봤지?
수상한 의뢰 다 왔잖아, 우리.
사토룡이랑 동창이랑 아, 아, 장산범 빼고 다 봤잖아.
뭐야, 심야파트 아빠 다 보여준 거 아니었어? 수상한 의뢰도?
아니야. 아니야.
이상하다, 다 보여준 줄 알았더니.
그 형랑각시 그거 나는 돈 내는 거여서 못 봤잖아.
아, 진짜로?
어.
아, 그렇구나.